대열을 맞춰!
가자. 끌어라. 산의 피! 이 기세를 몰아가자. 다 알아.
바죽지세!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 얏! 얏! 다 알아. 하! 헛! 야! 하! 따라잡을 수. 헛! 얏! 하! 타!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진군하라!
울려라! 골짜기야! 내 호령을 들어라. 무너져.
기선제압이다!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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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왕금의 꿈이 널 수월하고 있어.
안녕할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부숴버려! 헤, 예, 허, 투! 헷! 바위의 기세!
난이도
가까이 오지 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유행은 내가 정해.
내가 공연할 차례군. 너로 정했다. 차! 야! 투! 어! 자! 바위의 기세!
돌아라!
만물을 움직인다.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부숴버려! 헷! 헤! 투! 어! 와우! 너로 정했다.
네 실력을 인정.
조각나 흩어져라. 응?